안녕하세요 여러분, 헤즈입니다. 지금부터 본캐 청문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팬덤 이름이 뭐죠?
네, 홍차요.
그렇다면 밸런스 게임입니다.
네.
홍차 vs 녹차.
당연히 홍차죠. 홍차. <laughs> 너무 이거 긴장감이, 손에 땀이 엄청나네.
실제로 홍차 많이 드시나요, 평소에?
네, 저 되게 좋아하고 밀크티를 좀 많이 먹어요. 많이 좋아해서 홍차 많이 좋아하고 녹차는 근데 진짜 많이 안 먹습니다. 그 쓴맛이 별로 싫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홍차를 사랑합니다. <laughs>
본인의 어떤 시그니처 이런 것 중에 눈웃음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매력이 있으시더라고요.
네. 예.
눈웃음 그대로 가지고 살기 vs 10억 받고 눈웃음 잃기.
10억 받고 눈웃음 잃기요.
아, 진짜.
<laughs> 아니, 10억을 주는데 눈웃음이 됐습니까? <laughs> 야, 진짜 나오면 어떡해. 아, 이런 내가 생각한 그림이 아닌데.
아유, 그럼 또 눈웃음 말고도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?
눈웃음이 없으면 또 그때 비로소 보이는 매력들이 생기지 않을까요? 그래서 저는 10억도 얻고 <laughs> 새로운 매력도 얻고 뭐 그런.
아,
<laughs>
제가 좀 조사를 해보니까 양말에 굉장히 신경 많이 쓰신다고.
네, 좋아합니다.
만약에 애인을 만난다고 할 때 양말을 잘 신지만 말이 안 통하는 애인 vs 말은 잘 통하는데 발가락 양말만 신는 애인.
네네네네. 아, 근데 발가락 양말을 신는지는 여름철에요?
여름철에 쪼리인데 들어가 있어요. 색상은 주색.
벗기면 안 되나?
이미 몸의 일부예요. 근데 양말을 너무 패셔너블하게 와, 저 사람 진짜 양말 너무 잘 신는다 싶지만 말이 너무 안 통하는 사람.
말이 안 통하면 어느 정도로 안 통해요?
벽 보고 얘기하는 느낌.
아, 벽 보고, 잠깐만. 회색이에요? 발가락 양말이 꼭?
회색, 회색. 눌러주세요.
발가락 양말을 신지만 나와 말이 잘 통하는 사람. 아, 왜 자꾸.
10분에 한 번씩 연락해야 하는 애인 vs 하루에 한 번 연락하기도 어려운 애인.
하루에 한 번 연락을 하면은 생사 여부만 알고 있는 거네요. 애인인데.
그쵸.
그렇지만 저는 이건 좀 쉽습니다. 하루에 한 번 연락하는 애인이요. 왜냐면 저는 개인적인 시간이 많이 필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10분에 한 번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하루에 한 번.
다 진실만 나오네.
아니요, 진짜, 진짜. 아니, 근데 왜 의심하세요?
생명의 의심.
<laughs> 자꾸 의심하시네.
생명의 의심. 10년 동안 한 명의 애인과 사귀었던 사람 vs 100일씩 10명 만났던 사람.
아, 근데 그 사람이랑 너무 추억이 많잖아. 근데 100일도 10명의 저는 10년 만난 사람이요.
손바닥을 살짝 떼고 계신 거 아닌가요, 혹시?
아니요, 저 진짜 꾹 누르고 있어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여러 사람 이름을 자꾸 돌려서 저한테 부르는 것보단 그래도 한 사람 이름 헷갈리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.
그러면 고백을 받는다면 만우절 고백 vs 공개 고백.
네.
무조건 받아야 돼요. 둘 중에 하나는.
만우절의 그 장난보다는 공개 고백이 나을지도 모르겠네요. 공개 고백.
굳이 공개 고백을 받아야 한다면 어떤 류의 고백을 받았으면 좋겠다.
만약에 제가 공개 고백을 <laughs> 받게 된다면 철저해야 돼요. 철저히 저한테 숨기고 내가 이리로 와서 여기로 와가지고 뭐 이런 걸 다 계산을 할 수 있는 사람이면은 뭐 가능합니다. 하지만 그게 조금이라도 틀어진다? 그럴 가능성이라도 보인다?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.
평소에 눈치가 좀 빠르신 편인가요?
완전 빠르죠. 제가 또 시야가 넓어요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게 보이거든요. <laughs> 아, 네, 좀 그런 편인 것 같아요.
흰자로도 볼 수 있다. 이별을 당한다면 잠수 이별 vs 환승 이별.
아, 네. 아, 누가 잘못했어요?
아, 누가 잘못했냐고요?
네.
<laughs> 거기까지 생각 안 해봤는데 <laughs> 쌍방이라고 칩시다.
서로 잘못을 했어. 근데 잠수 이별을 했어. 아, 솔직히 둘 다 나빴잖아요. 잠수 이별 해놓고 환승 이별 했을 수도 있잖아요. 아, 지금 너무 화가 나네. <laughs> 저는 잠수 이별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우와!
성능이 문제가 없어서 다행이네요.
느껴보지 못한 그런... 아니, 근데 잠수 이별해서 환승 이별을 한 걸 아는 것보다 차라리 환승 이별인 걸 먼저 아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네요. 이제 만족하시는가요? <laughs>
너무 다행이에요. 나 저는 끝날 때까지 진실만 이야기하실 줄 알고 이쯤 돼서 신곡 츄릅 관련해서 조금 소개를 해주세요.
네. 네. 츄릅이라는 곡은 꿈의 판타지 세계에 빠진 소녀의 감성을 담은 리드미컬한 곡인데요. 굉장히 중독성이 강한 곡이고 따라 부를 수 있는 구간이 굉장히 많아서 많은 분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곡입니다. 춤도 굉장히 쉽거든요. 많이 많이 따라해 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 츄릅이라는 그 의성어라고 하나요? 그게 어떤 걸 표현한 건가요?
군침 도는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. 강아지들이나 고양이들이 이제 사료 같은 거 먹거나 맛있는 걸 먹을 때 혀를 이렇게 할짝할짝 하잖아요. 그런 귀여운 느낌적인 게 있어가지고 그런 느낌을 사랑하는 사람에 빗대어서 이렇게 표현을 한 곡입니다.
아, 저는 되게 굉장히 키스를 굉장히 이쁘게 표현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.
아, 네. 그것도 맞아요. 뭔가 츄릅이라는 게 조금 귀여운 그런 키스의 그런 느낌도 조금은 있는 것 같아요.
섹시 큐티 느낌?
섹시 큐티 맞아요. 맞아요.
그러면 썸 타는 사이에 키스 가능 불가능?
네. 아, 그거 하려고 빌드업을 하셨구나. <laughs> 진짜 막바지 썸.
막바지. <laughs>
그러니까 진짜 사귀기 다 직전, 완전 직전. 그래서 만약에 키스를 해버렸어! 그러면은 사귈 수 있는 정도의 단계면은 가능인 것 같은데.
그러면 가능하시다는 거네요?
근데 이제 세네 번 만나서 진짜 알아가는 단계인데 냅다 이렇게 키스를 해버리면 조금 그렇거든요. 근데 진짜 막바지 한두 달 넘게 보고, 아니, 그래도 썸일 때는 사귀고 합시다, 우리. 키스는 사귀고 해야죠. 그럼 사귈 때 해야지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돼요. 썸을 탔어. 내가 이 사람이랑 너무 키스를 하고 싶어. 그러면 우선 이제 고백을 하는 거죠. 사귀자. 그래! 키스를 이렇게 하는 거죠.
본인이 생각하는 썸의 기준.
우선 연락을 끊지 않는다. 연락을 끊지 않고 계속 한 2주 넘게 한다. 그리고 자꾸 뭔가 나한테 해주려고 한다. 면 썸 아닐까요?
신중하게.
네, 신중한 만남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마지막 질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이 와우스튜디오 채널이 다날에서 운영하는 채널입니다. 솔직히 나는 다날보다 딩고가 더 좋다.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섭섭하게. 다날이 더 좋죠. 사랑합니다, 다날. <laughs> 정말 정말 사랑해요! <laughs>
아쉽네요. 네. <laughs> 자, 그러면 헤즈로 새롭게 돌아온 의진 씨의 본캐청문회를 해봤는데 어떠셨나요?
네. 생각보다 제가 정말 꽤나 진실된 사람이라는 걸 <laughs> 오늘 또 많이 느꼈고, 올 여름 제가 츄릅이라는 곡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는데요. 헤즈라는 새로운 이름과 새로운 컨셉으로 찾아뵙게 되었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올 여름 헤즈와 츄릅과 함께 보내요. 안녕!